자, 안녕하세요. 고칼입니다. 모처럼 브리핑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최근 오영훈 도지사 그리고 제주특별자치도가 이 내란 동조 혐의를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는 한 민주당 인사를 경찰에 고발했다는 소식. 이 단지 이제 표면적인 사건을 넘어서 그 이면에 어떠한 쟁점들 그리고 정치적인 셈법들이 깔려 있는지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소속이었습니다. 소속입니다. 지금도 고부건 변호사라는 분이 있는데 SNS를 통해서 상당히 오영훈 도지사에 대한 좀 비판의 강도를 좀 세게 이렇게 얘기를 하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이 12.3 비상계엄 불법 내란 이후에 이 관련한 글을 이렇게 좀 게시를 하시면서 언제였나요? 아마 올해 4월인가 3월인가 그때부터 이제 오영훈 도지사의 행적에 대해서 좀 문제를 삼기 시작을 하셨습니다. 그 이후에 몇 번 더 글을 쓰셨는데 결국 제주도가 더불어민주당 소속의 이 고부건 변호사를 지난 12일자로 허위사실 유포에 의한 명예훼손 혐의로 경찰에 고발을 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제주도의 강재병 대변인이 이 같은 사실을 기자들에게 공식 확인을 해줬는데요. 이 고 변호사는 자신의 페이스북 계정을 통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아니지, 윤석열이 불법 비상계엄을 선포한 지난 12월 3일 오영훈 도지사가 3시간 동안 행방불명인 상태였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오 지사가 기자간담회를 연 직후 이 기자간담회 발언이 앞서 제주도가 발표를 했던 보도자료랑 배치된다, 진술번복이다, 증거인멸 시도다, 이런 표현까지 사용을 했는데요. 좀 뭐라고 해야 되지? 같은 민주당 소속이기도 하거니와 더구나 또 지난 지방선거 때는 원래는 이제 처음에 이제 문대림 예비후보의 대변인으로 이렇게 활동을 했다가 후보 확정이 된 다음에는 또 오영훈 도지사 후보의 대변인으로도 활동을 한 바 있는 인물입니다.
참. 어쨌든 이 고부건 변호사가 이 페이스북에 올린 게시물들 비교적 단정적인 어휘 그리고 강한 비난으로 채워졌는데요. 수사받을 준비나 해라. 구속수사를 해야 한다. 이렇게 적시를 하면서 어떻게 보면 좀 오영훈 도지사를 좀 사실상의 내란에 동조한 범죄 피의자로 간주하는 그런 모양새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단순한 계엄 당일 행적에 대한 어떤 정치적인 비판을 넘어서 이 정도면 좀 명예를 훼손하는 좀 약간 법적인 문제의 소지까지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서 지금 제주도가 직접적으로 법적 대응에 나설 수밖에 없었던 그 배경이 무엇인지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고발장 내용을 기자들이 정확하게 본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다만 이제 어떤 내용으로 고발을 했느냐라고 이제 기자들이 강재병 대변인에게 문의를 했겠죠. 그래서 요런 요런 내용으로 고발을 했다라는 그런 내용이 아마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제주도가 경찰에 제출한 고발장에는 피고발인이 불법 계엄 당시 도지사가 이에 맞서서 필요한 조치를 취하지 않았고 오히려 동조했다, 이런 취지의 허위 사실을 유포하고 있다, 이런 내용이 담긴 것으로 지금 전해지고 있는데, 이를 미뤄서 보면은 오지사 측과 제주도가 문제 삼은 대목은 크게 두 가지 정도로 지금 추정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일단은 사실관계 왜곡에 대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고 변호사는 오지사가 계엄 선포가 된 직후 도지사로서의 직무를 수행하지 않았다, 이런 취지의 기술을 자신의 SNS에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주도는 이미 당시 일정이라든가 긴급 대책회의 그리고 시간대별 대응 상황의 기록을 계엄 당일 이튿날 이제 공개를 한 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지사로서의 직무를 수행하지 않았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게 좀 약간 과하게 해석하는 거 아니냐, 과하게 해석한 걸 넘어가지고 좀 잘못된 정보를 퍼뜨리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고요. 또한 그 대목이 있습니다. 제주도가 행안부 지시에 따라서 도청을 폐쇄했다. 이 표현을 오지사가 어떻게 보면 이제 그 행안부 지시에 따라서 당직 개통으로 폐쇄한 게 아니고 오지사가 계엄에 동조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도청을 폐쇄한 것이다. 이렇게 동일시하는 부분도 지금 제주도는 문제 삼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오 지사가 기자 간담회에서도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당시 이제 그 보도자료에는 청사를 폐쇄했다라는 표현이 있지만 뭐 이거는 이제 뭐 보고를 위한 용도였고 행안부 보고를 위한 용도였고 사실상 이제 뭐 그 청사 폐쇄에 따른 어떤 조치가 아니고 일상적인 야간 출입 절차에 따른 뭐 그런 상황이었다라고 이렇게 해명을 한 바 있습니다. 연관이 없다 이렇게 선을 그은 거죠. 자, 그 다음에 제가 주변에 많은 분들 문의를 해도 야, 이것까지는 조금 나간 것 아니냐 싶은 부분이 바로 좀 비유적인 언사나 어떤 범죄 프레임을 너무 과도하게 씌웠다라는 그런 지적이 있는데요. 이 고부건 변호사는 범죄 피의자, 뭐 증거인멸, 알리바이 만들기 이런 다소 이제 좀 일방적이고 좀 극단적인 단어를 이렇게 게시물에 사용을 했습니다. 물론 법적 판단이 내려지기도 전에 오영훈 도지사와 그 주변 관계인들을 좀 약간 범죄자로 낙인 찍는 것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요. 물론 공직자에 대한 비판은 충분히 허용되는 게 우리나라의 법체계이긴 하지만 너무 그 정도가 수위를 벗어나서 좀 모욕적이거나 좀 단정적인 언사가 수반될 경우에는 이 명예훼손의 소지가 있을 수 있는 그런 대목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번 건에서는 아마 오 지사 측이 그냥 뭐 일방적으로 행방불명이 됐다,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이런 대목보다는 아마 뭐 범죄 피의자라든가 이제 뭐 알리바이 만들기다, 뭐 증거인멸한다 이런 부분을 좀 심각하게 받아들인 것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좀 해볼 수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단순한 의견 표명이 아니라 이른바 사실을 왜곡한 상태에서 범죄 혐의를 좀 단정적으로 부여한 대목, 이 부분을 좀 크게 문제 삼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제가 이제 뭐 고발한 배경에 대해서 이렇게 조금 일단은 법적으로 어떤 부분을 문제 삼을 것인지, 뭐 물론 제가 법률 전문가는 아닙니다만은 기자로서의 어떤 뭐 상식적인 수준에서 제가 한번 이렇게 짚어봤는데, 사실 이번 법적 대응은 어떻게 보면은 법적인 의미도 중요하지만 앞으로의 그 정치적인 의미를 좀 더 크게 봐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타이밍이 그렇습니다. 지금 제가 달력을 보니까 추석 연휴까지 대략 한 2주 정도가 지금 남아 있거든요. 네.
지금 추석 연휴를 앞두고 뭐 온라인을 중심으로 오영훈 도지사의 그 12.3 비상계엄 당시의 행적에 대해서 계엄의 밤 도지사가 행방불명이 됐다. 방구석 도지사가 됐다. 뭐 이렇게 박근혜의 7시간과 오영훈의 3시간 이런 식으로 좀 빗대면서 오영훈이 제대로 대처하지 않은 좀 약간 리더십에 심각한 타격을 받을 수 있는 좀 겁쟁이 도지사, 좀 민주당의 다른 지자체장과 좀 비교되는 그런 측면이 지금 많이 부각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안 좋은 프레임인 건 분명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걸 방치할 경우에는 아무래도 2주 앞으로 다가온 추석 연휴에 도민 여론에서 좀 약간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 있을 거다, 이렇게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그 추석 연휴는 2주 정도가 남았지만 아마 제가 알기로는 도내 방송사에서 다음 주부터 아마 여론조사를 돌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내년 지방선거가 있기 때문인데, 어쨌든 그 여론조사에도 좀 뭔가 그래도 좀 긍정적인 의미, 지금의 상황을 방치할 경우에는 좀 더 안 좋은 상황으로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그 도민 여론에 어쨌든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이다 판단을 했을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그래서 일단은 오영훈 도정, 그리고 제주도에서는 이제 허위 사실이라고 이제 주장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고부건 변호사의 그 페이스북 게시물 내용에 대해서 여기에 단호히 대응한다, 이런 태도를 부각함으로써 좀 정치적인 부담감을 좀 줄여보고 나름대로의 지지층 결집을 노린 그런 의도가 깔린 것 아니냐, 이런 시도로 한번 해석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그 오영훈 도정이라기보다는 좀 약간 선거 캠프라든가 좀 지지층에 좀 국한해서 보자면 그 내부적인 상황도 지금 무시할 수 없어 보입니다. 사실 오영훈 도지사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1호 공약이었던 행정체제 개편이 정말 8월의 마지막에 정말 그 쥐어짜 짜는 심정으로 이렇게 추진을 했지만 결국 이게 뭐 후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았겠습니까? 사실 여기에 좀 실망한 지지층의 이탈도 분명히 있었을 거고요. 그리고 좀 내부에서의 좀 동요도 아마 발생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정말 도정이 지난 3년 동안 모든 역량을 다 동원해가지고 추진했던 핵심 사업인데 정말 정치적으로 특별한 수를 써보지도 못하고 이렇게 후퇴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마 다른 판단을 했을 분들이 많지 않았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이런 상황에서 원래 내부가 혼란스러우면 외부와의 대결 구도를 강화하는 법이죠. 예전에 이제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갓 일본을 평정했을 때 일본 내부의 불만을 줄이기 위해서 조선을 침략하기 위한 것도 어떻게 보면 관심을 외부로 돌리는 것이고, 내부적으로 이제 정치적으로 이제 여러 곤란을 겪거나 어려움을 겪는 정치 지도자들이 전쟁이라든가 또 대외적인 어떤 전선을 형성함으로써 내부의 흐트러진 분위기를 또 잡는 그런 경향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요런 것도 잡고 아울러서 이제 오지사의 리더십이 여전하다, 건재하다 이런 거를 재부각하려는 그런 계산이 작동했을 수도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더해서 지금 아시는 것처럼 내란 특검, 그리고 이제 더불어민주당 내부 이 내란 특별위원회인가요? 여기에서도 지금 사건 당일, 비상계엄 당일날 이제 지자체장들의 행적에 대해서도 지금 주목하고 일부 뭐 수사를 할 것이다 말 것이다 이런 보도들도 나오고 있는데, 이와 관련된 좀 사전 포석으로도 이번 고발 조치가 좀 읽혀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내란 특검 자체가 일단은 지방자치단체장의 이 계엄 협조 여부에 대한 본격적인 조사를 하겠다 이렇게 선언한 상황에서 아무래도 국민의힘 지자체장들과는 오지사가 좀 뭔가 다른 모습을 강조할 필요가 있지 않았을까. 그래서 이 고발 조치를 통해서 나는 다른 지자체장들과는 다르고 항간에서 얘기하는 내란 동조, 그리고 이제 뭐 어떤 불법 계엄을 옹호했다라는 그런 프레임과는 나는 분명히 다르다라는 걸 좀 보여주고 싶었던 거 아닐까 싶기는 해요. 또 이번 고발 조치, 뭐 앞으로 이제 내년 이제 뭐 거의 재선 도전이 유력시되는 오영훈 도지사 입장에서는 어떤 경선 국면이라든가 그쯤에서 뭐 혹시나 이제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실제로 기소가 돼가지고 뭐 오영훈 도지사는 내란 동조를 하지 않았다라는 그런 법률적인 판단까지 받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아무튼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해서 정치적인 방어선을 세우는 그런 효과도 노리지 않았나 싶은데요. 결국 이번 사건 같은 경우에는 이런 법적인 쟁점 그리고 정치적인 계산이 교차하는 지점에 이렇게 놓이게 되었습니다.
이번 고발 조치가 단순히 법적 다툼을 넘어서 오도정의 지난 비상계엄 당시의 어떤 조치, 행동에 대해서 정당성을 부여하고 여론을 좀 돌리는 그런 분수령이 될 수 있을지 아마 저쪽에서는 기대를 하고 있겠죠. 어쨌든 이 모든 것이 앞으로의 수사기관이라든가 사법부의 판단, 그리고 이를 둘러싼 이 진행 상황과 관련한 어떤 여론의 흐름에 많이 달려있는 만큼 이런 것들을 한번 주목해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고칼의 브리핑. 오늘은 내란 동조 주장에 대해서 결국 고발 조치에 나선 오영훈 도지사와 어떤 제주도정 그 주변 세력의 의도까지는 좀 <laughs> 너무 좀 거창하긴 한데 아무튼 요거에 대한 쟁점 그리고 정치적인 어떤 효과들을 노렸는지 한번 제가 자체적으로 진단을 해봤습니다. 자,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